오케이, 제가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이렇게 찾아뵙게 된 이유가 뭐냐면 자랑 아닌 자랑 좀 할까 하는데, 오케이, 그 럭키 맨들만 받는다는 피자마루 이벤트에 당첨이 돼가지고 그 점보 콤비네이션 피자를 받았는데, 오케이, 이게 잘 모르겠어요. 너무 커가지고. 오케이, 최초 공개할게요. 오케이, 이게 지금 제가 피자마루에서 받은 점보 콤비네이션 피자인데 사실 이거 제가 늘 한 끼 먹는 소보루빵인데 지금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너무 커가지고 몇 배 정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피자마루 점보 콤비네이션 피자 한 조각인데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얼마나 크냐면요, 사실 이 친구가 홍대에서 굉장히 얼굴 길기로 유명한데 지금 피자를 크기를 보시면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이 친구가 피자 크기가 거의 한 뼘 두 피자가 훨씬 길어요. 오케이, 제가 지금 점보 콤비네이션 피자로 모자를 써봤는데 이게 확실히 넓어가지고 오케이, 햇빛 자외선 다 막아줄 수 있을 것 같고, 오케이, 제가 지금 이제 피자가 차가워져가지고 후라이팬에 데펴 먹으려고 갖고 왔는데 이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냄비에 피자를 데펴야 되는데 피자에 냄비를 데피는 것 같아가지고 불을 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지금 요즘 제가 살 빠져서 벨트가 없어가지고 벨트를 살라고 했는데 벨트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벨트를 살 필요가 없는 게 점보 콤비네이션 피자 너무 커서 이게 지금 사실 도로 그냥 <laughs> 아, 무슨 어떻게. 오케이, 지금 광고 보시고 먹는 걸로 장난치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절대 아닌 게 그냥 다 먹었어요. 오케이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오케이.
피자마루.